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입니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게시글과 정보글에 대해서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서 유튜브 영상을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에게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과 창작력을 타 커뮤니티에서 무상노동 및 셀프 노예로 허비하지 마시고 쿠몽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에 대한 철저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커뮤니티 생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구마정님께서 정보 게시판에 올려주신 요청 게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구마정님께서 자꾸 앞에다가 이렇게 폭로, 예, 이것을 붙여주시고 계신데, 뭐 쿠몽 특파원, 폭로 이런 거 갈로 쳐가지고 지금 아가리만 열면 폭로를 붙이시는데 이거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대기업, 땡땡은행, 고객 사은품, 돈 횡령하는 방법, 대폭로한다. 야, 이 대 이런 것도 좀 자제 바랍니다. 이거 뭐 보니까 저도 아무것도 내용 별로 없던데 자꾸 이렇게 조금 오버를 하시는 성향이 강합니다. 구마정님. 예. 지금 여기 사진에 이거 지금 사은품, 판촉물, 우유, 이거 뭐 우산이랑 뭐 이거 뭐 있습니다. 판촉물 이거 왜 올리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안에 내용이랑 관련된 것 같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밑에 또 이거 폭로 이거 또 적어가지고 지금 대기업, 땡땡은행, 고객 사은품, 돈 횡령하는 방법, 방법도 이거 글 잘못 적었노 이거. 대폭로한다. 제이피지는 와 달았는데 뒤에 점 제이피지 이건 뭐고, 이, 아, 이 우산을 사은품 이거 해가 돈 횡령한다. 무슨 은행에서. 야, 이거 뭐 감당할 자신 있나 이거 뭐 땡땡은행 뭐 은행명은 안 적었으니까 뭐, 뭐 괜찮을 수도 있는데, 예. 조금 뭐 쫄려가지고 은행 명까지는 땡땡으로 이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예, 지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 짤 보이지 물음표, 우산, 비누, 샴푸, 골프공, 노트, 볼펜, 수건 등등. 돌잔치 가도 저런 거 받는다 그치? 물음표. 뭐 조금 뭐, 뭐 어법이 좀 특이합니다 이 친구. 예. 은행 가서 예금해주고 은행 가서 예금을 해도 사은품을 저런 것들을 주고, 행사 같은 데 가서도 주고, 분양 사무소 가서도 저런 거 준다. 그치? 물음표. 아, 임마 어법 좀 특이하노. 이 모델하우스 가니까네 이거, 이거 받긴 받았습니다. 벤츠 우산 삼만 원짜리. 예, 이 말 일단 뭐, 뭐 행사 가고 은행에서 예금하면 주긴 줍니다. 예. 근데 저런 거 만들어 파는 애들 수익 구조가 어떻게 될까? 오늘 이것을 폭로한다. 아, 이 새끼 폭로 이거 드립. 너희들 최근 이 년 정도 사이에 연예인들 앞에 앞에 뭐 무슨 글씨야 이게. 연예인들 앞세워 광고하면서 사은품 제조회사 티비로도 광고 나왔다. 그치? 물음표. 아, 이거 뭐 그치 이거 좀 애매한 어법을 친구 쓰고 있습니다. 예, 서민들은 저게 뭔가 저런 쓸데없는 광고를 한다. 점점점. 이 회사들 수익 구조가 정말 무시무시하다. 오늘 그거 까발려준다. 아, 이거 뭐 간잡이가 아주 뭐 보통이 아닌 친구입니다. 이거 뭐 폭로한다고 했다가 또 뭘 까발린다고 하면서 너희들 지방 혁신도시나 이런 데 가봐라. 아무리 파리가 날려도 땡땡땡 유명한 문구 체인이 다 입점해 있다. 뭐 다이소 아이가 동그라미 세 개면 진짜 아무도 들어가서 뭐 안 살 것 같은 문구점 체인이 큰 상가 통째로 임대해서 들어와 있다. 다이소는 그렇다 치자. 그런데 저런 문구 회사가 뜬금없이 상가에 왜 들어와 있을까? 물음표. 무조건 적자로 보이는데? 물음표. 초등학생, 중학생은 요즘 무인 빵꾸똥꾸에서 대부분 구매를 하고 그것도 아까워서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쓴다. 엄마가 그치? 물음표. 아, 이거, 아, 이거 어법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은 부분이 있는데 이거. 그런데 어떻게 비싼 임대료 내고 전국에 망이 있을까? 물음표. 이제 그거 까발려준다. 아, 참. 바로 주변 회사 사무용품비 횡령 깡용도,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사무용품비 깡용도, 근처 대기업 은행, 공단, 공사, 업무 추진비, 선전 광고료, 횡령 용도, 이 용도를 위해 존재하는 거다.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프린터 토너 열 개랑 에이포 용지 이십 박스를 문구점에 주문을 한다. 세금 계산서 발급. 그런데 실제로는 토너 다섯 개, 에이포 용지 열 박스만 배달하고 오십 퍼센트 나눠서 헤쳐먹는다. 이건 아무도 절대 잡아낼 수가 없다. 토너 한 개 십만 원 한다. 오십만 원. 에이포 용지 비싸다. 더블 에이 열 박스 횡령하면 삼십만 원 넘는다. 팔십만 원 그대로 횡령. 이거 해주는 거다. 이런 건 소액이고 큰 거는 사은품 제조회사에서 한다. 사은품 제조 이게 뭐냐면 우산, 휴지, 물티슈, 비누, 왜 은행 가서 예금하면 주는 것들, 회사, 행사, 아파트 분양 선물, 그거 자체 제작이 아니다. 중국 오이엠 발주 대량으로 해서 로고만 인쇄하는 방식인데 전문적으로 이걸 하는 회사를 사은품 제조회사라고 한다. 보통 천 개, 오천 개 이런 단위로 생산이 들어가고 중국 오이엠 맡기고 유통해서 마진 남기는 일종의 플랫폼 성격이다. 예를 들어 우산 중국 오이엠 단가가 이천 원이라면 대기업 은행 가서 단가 원래 오천 원인데 사천 원에 해드리겠습니다 해놓고 이천 원 그냥 남겨 처먹는 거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돈을 벌면 상관없는데 대부분 대한국, 대한민국에 이건 백 퍼센트 다 해당된다. 백 퍼센트 전부 모든 회사, 공단, 사, 공사, 공무원, 은행, 지점에서 이 사은품 제조 비용을 삼십, 사십 퍼센트 다 횡령을 해서 처먹는다. 방법은 이렇다. 아, 이게 기노 이거. 아이 참. 킨텍스 행사하는데 사은품 이천 개 정도 주문을 해야 된다. 그러면 개당 구천 원 정도 해서 천팔백 원에서 이천만 원 회사에서 예산 쓰라고 이천만 원 선전 광고료 예산을 내려준다. 선전 광고료 이게 뭐냐면 아무나 일 인당 만 원 이하로 선물을 주면 불법 아니고 홍보용이라는 거다. 그래서 서류상으로 이천 개, 이천만 원 이하로 예산을 맞추는 거다. 보고하면 이천만 원 바로 나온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다. 이천만 원 곱하기 우산 이천 개. 정확하게 제작할까? 물음표. 응, 제작 안 한다. 물품 온 거 사진 찍으면 윗라인만 로고 박혀있고 사진 찍고 본사 보고하고 아래 박스는 로고 없는 벌크 상품이다. 사은품 회사에서 다시 수거해 간다. 실제로 납품은 천 개 내외. 많이 헤쳐먹을 거면 오백 개 정도만 뿌리고 나머지 천 개에서 천오백 개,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은 그대로 횡령을 하는 방식이다. 회사에서 세금 계산서 이천만 원 발행해주고 사은품 제조회사는 천 개만 납품하고 천만 원을 일단 키핑. 부가세하고 소득세하고 감안해서 여기에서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 떼어먹고 칠백만 원 정도를 캐시백을 해준다. 아, 이거 뭐 언제 끝나노? 이거 뭐 나는 조금 하면 끝나는 줄 알고 시작했다가 이거 지금 끝이 안 나고 있습니다. 내용이. 잠시 중간 점검 좀 하고 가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 헤쳐먹는 건 헤쳐먹는 거고 이게 그래서 그 뭐 어떻게 된다는 얘긴지 지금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뭐 세금을 헤쳐먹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뒷돈 주고 지금 영업을 해가지고 한마디로 지금 이 사은품 회사에서 뭐 은행이든 뭐 관리사무소든 지금 뭐 분양사무소에 이거 뭐 시행사한테 로비를 해서 룸사롱에서 뭐 접대 좀 하고 우리 것 좀 받아주세요 해가지고 이거 뭐 받아 먹고 떼먹는 거 이것이 지금 몰래 뭐 옛날부터 이거 뭐 영업 수수료지 이게 헤쳐먹었다고 하면 헤쳐먹은 건데 이게 뭐 영업 수수료라고 하면 영업 수수료고 그래서 이게 뭐 개인한테 피해가 오는 건 없는 부분이라 이게 아무도 관심이 없는 영역인데 일단 뭐 이런 게 있다는 것을 지금 알리고자 아주 뭐 열성적으로 내용을 적었기 때문에 일단 끝까지 한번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기네 근데. 아, 선전 광고료 일 년에 삼에서 사 번, 삼에서 사 회 집행을 하면 이 돈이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규모가 된다. 그 회사들은 이걸 엄청 대량으로 자주 주문하기 때문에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 규모도 된다. 그래 회사에서 이거 제조 담당하는 직원 주로 총무, 에이치알 지원팀 과장, 차장급 정도. 별도로 차명계좌를 다 보유하고 있다. 차명계좌 플러스 딸린 체크카드. 전혀 다른 명의자. 여기서 사은품 제조회사 찾아가서 커피 한잔하고 keeping 오천 물음표 오케이. 일단 이천만 원만 해서 이천만 원 송금 받고 그걸로 회사 비자금으로 돌려 쓰는 방식이다. 아니면 혼자 그냥 헤쳐먹던지. 이런 이유로 사은품 제조 문구 체인이 우후죽순 생기고 월세 밀려도 절대 안 망하는 거다. 무슨 십 대 그룹 대기업만 이런 거 하는 거 아니다. 니네 동네 사는 공사 공단 허접해 보여도 전부 내부적으로는 이 선전 광고료 가지고 삥땅 엄청 헤쳐먹는다. 그래서 이 지역 네가 사는 동네 잘 보면 사은품 제조합니다. 판촉물 전문 이런 거 이십 년 이상 오래 한 가게는 저런 가게는 왜 안 처망하고 저결 유지할까 물음표. 그 이유는 그 지역 공사, 공단, 회사, 은행, 분양사무소, 선전 광고료 횡령을 삼십 퍼센트 깡 해서 잘 도와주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은품 제조회사들이 규모를 키워서 연예인을 앞세워서 이거 티비 광고로 광고 크게 하는 거다. 그 중에서 들어 쿠팡처럼 플랫폼화, 사은품 제조시장도 그 중에서 짱 먹고 회사들 선전 광고료 내가 다 헤쳐먹겠다 하는 거다. 혹시 조선일보 기자나 검찰, 경찰들이 모니터링하고 있으면 지금 당장 전국 기프트, 사은품, 판촉물 회사 사장하고 지인 통장, 이력 내력 털어봐라. 무조건 회사 총무 차명계좌랑 다 연동되어 있다. 얘를, 얘들 오래 거래해서 증거 이제 다 남, 남기면서 거래했거든. 다 잡아 족쳐라. 그리고 니네 앞으로 어디 가서 사은품 받으면 하다 못해 교회에서 물티슈 하나라도 받으면 아 이거 원래 단가 삼백 원인데 교회에서 칠백 원 주고 제조한 다음 업체랑 사백 원 삥땅 처먹은 물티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살면 편하다.
자본주의 어떠노? 물음표. 순수하게 월급 받아 살면 개돼지 노예다. 명심해라. 아, 이렇게 드디어 글이 끝납니다. 아, 중간에 때려칠까 말까 고민을 엄청나게 했는데 또 이렇게 요청해 주신 자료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또 충배가 예, 이 자료에 대해서는 예, 마무리를 지어야 하기 때문에 아, 끝까지 이렇게 이분이 하시고자 하는 이 의도는 정확하게 파악이 되지 않지만 예, 이 게시글은 예, 끝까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뭐 검찰, 경찰, 뭐 조선일보 기자 소리까지 다 나오고, 예, 뭐 이분들 좀 헤쳐먹도록 뭐 놔두십시오. 뭐 굳이 차명 계좌를 다 털어가지고 이렇게 또 남을 조지려고 하십니까? 예. 그것을 그냥 뭐 이런 것이 있구나. 예. 교회에서 그냥 물티슈 주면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받고, 예, 놔뒀다가 뒷주머니에 넣었다가 또 필요한 일이 생기면 유용하게 씁니다. 예, 뭐 칠백 원이고 뭐 사백 원 같은 뭐 피곤한 이런 거 계산하면 세상 살기가 피곤해지니까, 예, 그냥 주면 감사하게 또 쓰면 되고, 예, 그렇게 좀 평탄하게, 예, 세상을 이렇게 살아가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오늘 이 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를 지금, 예, 아직까지도 지금 올려야 할 게시글이 예, 이만, 삼만 개가 남아있는 상태인데 좀 긴 여정을, 예, 오늘 첫 글부터 조금, 예, 이렇게 시작했지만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이런 소중한 게시글, 예, 하나하나가, 예, 이런 저희 쿠몽에서는 아주 중요한, 예, 이런 자료이고 충배에게도 아주 소중한 한 개의 게시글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열심히 마지막까지 알아봤습니다. 구마장님, 예, 앞으로는 폭로 이런 느낌 조금 자제해 주시고, 예, 뭐 글 뒤에 그치 물음표 요것도 조금은, 예, 조금 그렇네요. 예. 이렇게 해서 구마장님, 예, 훌륭한 구마장님께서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장문에, 예, 글을 올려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요청 게시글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